선물의 허진호 감독님, 그리고 배우 신하균 씨, 김준면 씨, 김슬기 씨, 유수빈 씨 자리해주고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굉장히 많은 출연진분들 자리해 주셨습니다. 인사 다시 한번 올리고 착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착석 부탁드릴게요. 네, 자리해 주시죠. 이 자리에 계신 또 많은 취재진분들 그리고 또 관계자분들 방금 이제 선물을 만나봤습니다. 예, 조금 전에 만나봤고요. 일단은 인사 말씀부터 우리 허진호 감독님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선물을 감독한 허진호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 궁금하고요. 영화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사운드가 조금 작게 나와가지고 저는 보면서 계속 속상했었는데 <laughs> 정말 작업하면서 우리 하균 씨, 준면 씨, 그리고 보라 씨, 수빈 씨 너무 재밌게 촬영.
네, 작품 이름으로 또 기억해 주시네요. 예.
<laughs>
<laughs>
영화 너무 재밌게 찍었고요. 네, 하여튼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상구 아저씨, 신하균 씨 <laughs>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 선물에서 과거에서 온 수상한 남자 상구 역을 맡은 신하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신하균 씨도 보셨나요, 영화?
네, 같이 봤습니다.
어떠셨어요?
<laughs> 네, 처음 볼 때는 항상 긴장되고 쑥스럽고 그렇죠.
쑥스럽기도 하고.
네.
그러셨군요. 알겠습니다. 우리 김준면 씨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선물에서 패기 만렙 청춘 하늘 역을 맡은 김준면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준면 씨는 영화 보시고 어떠셨어요?
저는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네.
뒤에는 진짜로 되게 감동이라기보다 되게 그냥 마음이 먹먹해졌던 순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함께 해주신 배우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선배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우리 감독님께서 정말 많은 고생을 하셨다는 걸 <laughs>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laughs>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슬기 씨.
네, 선물에서 보라 역할 맡은 김슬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슬기 씨도 영화 보셨죠?
네, 정말 재밌게 봤고요.
네, 네.
선물 같은 영화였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우리 유수빈 씨.
예, 안녕하세요. 영화 선물에서 순수한 영혼을 가진 청춘 영복 역을 맡은 유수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수빈 씨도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저 긴장이 되고 막 떨려가지고요. 집중을 하나도 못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래요. 예. 잠시 뒤면 또 온라인으로 공개가 되니까 우리 배우분들도 다시 봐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제가 좀 대신해서 몇 가지 질문 드려볼게요. 먼저 우리 허진호 감독님, 이 영화가 이제 소방용 열화상 카메라 개발에 성공을 해서 사회 공헌을 했던 팀 이그니스를 소재로 이제 활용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작품 연출하게 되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 청년 창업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알리는 어떤 영화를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들어서요.
네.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이해가 있을까를 찾다가 그 이그니스라는 그 열화상 카메라가 실제로 또 만들어졌고, 또 그것이 정말 그 소방 현장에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그런 그 발명품이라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걸 소재로 해서 만들면서 뭔가 타임슬립을 소재로 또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것을 또 한번 저도 코미디라는 장르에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이 영화가 이제 청년 창업의 현실적인 고민을 좀 짠하다기보다는 굉장히 유쾌하게 풀어낸 그런 영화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감독님께서 바라고자 하는 바가 잘 녹아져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배우분들께서는 이제 어떻게 해서 출연을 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현장에서 이 배우분들끼리 호흡은 어떠셨는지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신하균 씨부터.
네, 좋은 취지의 작품이고 그리고 시나리오도 재밌었고 무엇보다 감독님하고 알고 지낸 지 꽤 오래됐는데 <laughs> 작업하고 싶은 마음도 컸고요.
첫 작품이시죠?
네네.
함께하신. 아, 예.
알고 지낸 지 한 20년 가까이 됐는데 네, 처음 작품을 했습니다.
진짜요? 어떻게 또 그동안 연이 안 닿으셨을까요?
그러니까 왜 안 됐어요?
<laughs> 아무튼, 예.
<laughs> 네. 네, 그랬고 이 친구들하고 후배들하고 너무 재밌게 찍었고 다시 한번 또 작품에서 만나고 싶고 그렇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네.
감독님과도 또 아주 소중한 인연을 또 쌓으셨고, 우리 후배들과도 즐겁게 촬영하셨었고, 알겠습니다.
네네.
김준면 씨는 이 작품 어떻게 결정하셨어요?
일단 청춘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그런 청춘들을 위한 뭔가 긍정적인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스토리라든가 그게 되게 많이 끌렸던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스토리적으로 일단 많이 끌렸고, 그리고 일단 감독님께서 허진호 감독님이라고 하셨을 때 어렸을 적부터 되게 존경하고 부모님도 많이 좋아하시던
야. 그쵸, 그쵸. 예.
<laughs> 부모님도 좋아하시던 감독님이셔서 사실 어머니 아버지께서 되게 좋아하셨어요. 축하한다고. 네.
진짜요?
신기하다고.
허진호 감독님과 함께 하셨으니까,
네네네. 말씀하셨고.
가문의 영광이네요.
네.
그리고 또 신하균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 좋아해요, 진짜로.
네.
<laughs> 아, 네. 정말 많이 좋아해서 아, 정말 너무 한다고 했을 때 저도 너무 좋아서 함께 하고 싶었고, 또 같이 하는 슬기 배우님, 또 수빈 배우님도 너무 좋은 배우분들이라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진심이 막 느껴져요. 예. 예, 뭐 마다할 이유가 없었네요. 존경하는 감독님, 존경하는 선배님.
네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김슬기 씨도 이 작품 출연하신 이유 여쭤볼게요.
네, 비슷한데요. 저도 또래들 이야기여서 되게 공감할 수 있었고 뭔가 열정적인 인물이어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네.
또 허진호 감독님이랑 함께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이런 영광스러운 <laughs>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참여했는데 저희 배우님들이 너무 좋으셔서 저희가 정말 좋은 호흡으로 재밌게 촬영했어요.
네, 네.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독님과의 작업도 어떻게 보면 출연 결정에 큰 이유셨나 봐요, 우리 배우분들.
아, 그럼요.
네, 네. 알겠습니다. 김준면 씨 혹시 감독님 작품 중에 좀 좋아했던 작품 있으세요?
저 봄날은 간다를 최근에 다시 봤어요.
봄날은 간다. 예, 예.
라면 먹고 갈래요?
<laughs> 그쵸, 그쵸.
<laughs> 아, 네. 너무 좋았습니다.
명장면, 명대사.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유수빈 씨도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마이크 택 좀 앞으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아, 요렇게요.
네네네.
네.
선물 보이게.
예, 아니, 저는 뭐 당연히 저희 감독님과 우리 선배님들과 같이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체가 전 당연히 너무 영광스러운 거라서 네, 당연히 해야 했고요.
<laughs> 네.
네. 저도 신하균 선배님을 참 좋아하고요.
<laughs>
그리고 감독님께서 현장에서 되게 분위기를 자유롭게 잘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래서 소통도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되게 되게 짧지만 정말 정말 재밌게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영화 상영 시간이 타 작품 대비 좀 짧긴 한데 그래도 재밌었던 추억만 있었다는 예, 이야기.
예.
유수빈 씨 요즘에 엑시트 이후로 좀 많이 알아보시죠?
아니요, 뭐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예.
전혀요. 예.
선물 이후로는 좀 더 많이 <laughs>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우리 감독님께도 질문 드려볼게요. 정말 사실 대한민국의 많은 관객들이 감독님 너무 좋아하고 또 배우분들도 존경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영화로 통해서 좀 색다른 장르에 이제 도전을 하신 거잖아요. 멜로 거장이라고 불리셨는데 완전히 다른 결로 이제 새로운 작품을 선보이신 건데 촬영하시면서 제일 중점적으로 생각하셨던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굉장히 저희가 짧은 시간에 또 짧은 기간 동안 찍는 영화였기 때문에 친해지기가 굉장히 빨리 친해져야 되는데요.
아무래도 예, 예. 그렇죠.
실제로 정말 빨리 친해졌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그래서 현장이 아, 참 즐거운 거구나라는 <laughs> 생각도 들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정말 그 하균 씨랑은 꼭 제가 팬이었고 꼭 작업해보고 싶었던 배우였는데 정말 그 하균 씨가 우리 준면 씨랑 슬기 씨랑 수빈 씨랑 너무 사이가 좋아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뭐랄까요, 연기하는 거가 연기가 아니라 실제 모습 같은 경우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오.
그래서 이제 촬영하면서 그런 분위기들을 어떻게 빨리 친해질까가 제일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다행히 또 감독님의 의도대로 현장 분위기가 좋아서 이렇게 또 좋은 작품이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 창업 준비생을 연기하신 우리 청년 배우들께 좀 질문을 드릴게요. 실제로 연예인이 아니라면, 배우가 아니라면, 가수가 아니라면 창업하고 싶은 분야나 아이디어가 혹시 있으세요? 생각나시는 분부터, 우리 준면 씨부터? 네네.
제가 원래 좀 옷을 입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예.
좀 아예 그 사람 사진이라든가 이런 걸 받았을 때 바로 아예 스타일링을 아예 기본적인 스타일링부터 해서 그 사람의 옷장에 들어가야 할 옷들 이런 걸 추천해주는 그런 뭔가 어플 만들면 재밌지 않을까요?
어허. 좋네요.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사실 패션에 관심이 엄청 많고 어울리는 걸 찾아야 되니까.
네네네. 그리고 매일 뭘 입어야 될지 고민을 하게 되고 스트레스일 수 있는데 그런 거를 좀 해주면은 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좀 덜고 편하게 뭐 약속 자리나 가지 않을까요?
아, 좋습니다. 아주 상구 아저씨가 지금 유심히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다. <laughs> 좋습니다. 우리 김슬기 씨는 혹시? 네.
저는 그 유기견들을 데리고 이렇게 케어해주면서 카페나 어떤 공원이나 이런 것들 같이 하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친구들을 입양해 갈 수 있게 케어해주는 그런 센터 같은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이만큼 있었어요.
너무 좋은 아이디어네요, 진짜.
<laughs> 네.
보호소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친구들의 어떤 정서적인 부분까지 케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디어들이 막 쏟아져 나오네요, 진짜.
네. 네.
유수빈 씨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얼마 전에 생각한 건데요. 제가 라면을 되게 좋아하는데 항상 두 개는 못 먹으니까 일반 라면과 짜장라면과 뭘 먹어야 될지가 너무 고민돼요.
라면, 예. 그쵸, 그쵸, 예.
네, 그래서 이게 반반으로 해서 제품이 이렇게 냄비 사은품으로 해가지고 네네, 같이 나와서 이게 같이 끓여서 먹을 수 있게 된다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아예 반반 나눠진 냄비.
네.
이야. 괜찮은데, 진짜?
괜찮나요?
예.
이거 제가 할게요. 네. <laughs> 제가 할게요. 기다려주세요. 네.
야, 뭐 패션부터 식음료, 뭐 또 유기견 관련해서 다양한 아이디어가 배우분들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아니, 신하균 씨, 뭐 이게 뭐 농담 삼아 드린 질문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내가 상구 아저씨라면 이 아이디어 픽해서 좀 도움을 주고 싶다. 지금 이야기 들으신 것 중에 있으세요?
없는데요. <laughs> 아니, 농담이에요. <laughs> 제 아이디어 다 너무 훌륭하고 좋네요. 예. 능력 되면 다 하고 싶습니다. 예.
<laughs> 좋습니다. 예. 딱히 마음에 안 드는 걸로, 예, 더 좋은 아이디어를 가져와 봐라라는, 그쵸. 상구 아저씨 도움 받기가 쉽지 않은 거니까 좋습니다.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드리는 질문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정말 모두에게 힐링이 됐던 그런 작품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지금부터는 우리 기자님들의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에 관한 궁금증, 또 배우분들, 감독님에 관한 궁금증 있으시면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신속하게 전달을 해드릴게요. 자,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스포츠뉴스 김유진이고요. 저 허진호 감독님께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멜로 거장으로 불리시는데 이번 작품은 조금 또 그 전의 작품들하고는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 이전에도 두 개의 빛, 릴루미노 단편 연출도 하셨지만 또 이런 단편 작업이 기존 해왔던 그 2시간 안팎의 영화 연출 하시는 것과는 어떤 점이 좀 다르신지, 이번 작품으로 어떤 모습 좀 보여주고 싶으셨는지 궁금하고요. 신하균 씨도 아까 조금 전에 김준면 씨가 또 굉장한 팬이라고 얘기하셨는데 화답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평소 김준면 씨 어떻게 보고 계셨는지 같이 좀 얘기 부탁드릴게요.
네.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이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신하균 씨부터 먼저 답변 들어볼까요? 예.
아니, 너무 쑥스럽고 고맙죠. 예, 저를 그렇게 생각해 준다는 거에 대해서. 사실 준면 씨는 이번에 처음 만났고 같이 연기를 해봤는데 너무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아주 가득한 친구였고 또 굉장히 성실하고 현장에서 그래서 너무 즐겁게 재밌게 작업을 했습니다. 다음엔 좀 더 시간이 긴 작품에서 만나고 싶어요. 네.
아, 좋습니다. 네. 두 분이 진짜 잘 어울리는 케미 같아요. 예. 좋습니다. 우리 감독님께서도 질문 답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단편은 이제 저도 한 2년 전에 이 비슷한 어떤 제1호 일루미노라는 작품을 만들었고, 네,
한지민 씨. 네네네. 박형식 씨랑. 네.
근데 단편이 저는 되게 촬영하면서 재밌었습니다. 굉장히 재밌고 그 짧은 기간 동안에, 그러니까 준비 기간도 굉장히 짧고 또 촬영 기간도 짧은데요. 그 짧은 기간 안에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작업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장편 영화보다는 굉장히 저한테는 뭐 위안도 되고요. 그리고 어떤 또 제가 그 전에 해보지 않았던 장르에 대한 도전도 해볼 수가 있어서 참 좋았고요. 그래서 이 단편 작업은 정말 이렇게 영화 찍으면서 요새 이렇게 재밌다고 느껴진 적이 아마 최근에 잘 안 들었었는데 정말 재밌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독님께서도 단편 작업을 통해서 실제로 많은 재미를 느끼셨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자, 김슬기 씨께 좀 질문을 드려봐도 될까요? 네, 홍일점으로 또 촬영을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는지 가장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으세요?
에피소드,
나 재밌었던 추억?
저희 술 먹는 씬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좀 방향성을 잘 못 잡고 헤맸어요. 근데 감독님께서 끝까지 같이 방향성을 고민해 주시고 자유롭게 연기를 자유롭게 할 수 있게 해주시면서도 그 안에서 또 정돈된 그런 방향성을 찾을 수 있게 이끌어 주셔서 뭔가 되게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느낌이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왔고, 그때 배우들이랑도 선배님이랑 또 준면님이랑 같이 계속 막 호흡을 계속 만들어가면서 찾아가면서 그려가는 그 과정이 되게 재밌었어요.
네. 네. 배우로서 인상 깊었던 장면이었군요.
네.
예. 감독님께서 쉽게 말해서 이제 풀어놓으셨다고 해야 되나? 자유롭게.
네, 맞아요. 맥주도 한잔 했습니다.
<laughs> 그러셨군요. 김준면 씨께도 제가 좀 질문을 드릴게요. 이제 배우로서도 굉장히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 도전하고 싶은 장르가 있으세요?
저는 특별히 정해진 장르는 없고요. 도전하고 싶은 특별한 장르는 없고, 사실 어떤 작품이라도 주어진다면 최선을 다할 용의가 있고, 혹시 기회가 된다면 좀 사람들에게 좀 긍정적이고 뭔가 선한 영향력을 주는 뭔가 좀 어떻게 보면 권선징악에 가깝죠. 뭔가 그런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영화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런 스토리나 그런 메시지가 담긴 영화에 앞으로 함께하고 싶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좀 아쉽지만 이제 포토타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배우분들과 감독님 보내드리기 전에 마지막 인사 말씀 듣도록 할게요. 유수빈 씨부터 예, 마지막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아유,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좋은 시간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laughs> 저희를 만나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부디 선물 같은 시간이었길 진심으로 바라보고 또 날씨가 급격히 추워졌어요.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즐겁고 그리고 또 마음 따뜻한 영화 선물 한 편이 나온 것 같아요. 정말 선물 같은 영화인데 오늘 오신 분들에게는 물론 많은 분들께 선물이 되는 영화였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김준면 씨 감사합니다. 신하균 씨
네, 노력하는 청춘들에게 따뜻한 희망을 줄 수 있는 영화 선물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으로 우리 허진호 감독님.
네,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영화 선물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수고해주신 다섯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포토타임 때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신 배우분들과 감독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시만 무대 한쪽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저희는 포토타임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신하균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포즈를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과거에서 온 수상한 남자 상구 역을 맡아서 20대 청춘들과 마음을 나눴고 또 진정한 친구가 영화 속에서 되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들을 무리 없이 역시 능청스럽게 표현하면서 다시 한번 관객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신하균 씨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번엔 김준면 씨를 모시겠습니다. 패기 만렙 오하늘 역할을 맡은 김준면 씨입니다. 왼쪽부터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스타트업에 뛰어든 20대 청년의 고민을 섬세하게 표현해냈죠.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가수로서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배우로서 많은 분들에게 또 사랑을 받고 스크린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우리 김준면 씨입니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김준면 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김슬기 씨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꿈을 포기하지 않는 청춘 보라 역할을 맡은 김슬기 씨입니다. 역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단 있는 성격을 보여주셨어요. 영화 속에서. 가운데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팀의 버팀목이 되어주는 보라 역할을 유쾌하게 그려냈습니다. 관객들에게 정말 김슬기 씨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이번 작품을 통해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고맙습니다. 김슬기 씨. 계속해서 유수빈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순수한 영혼의 청춘 영복 역할의 유수빈 씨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상구가 과거에서 왔다는 사실을 단번에 믿는 엉뚱한 상상력이 매력인 영복 역할입니다. 우리 대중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유수빈 씨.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유수빈 씨 자리에 계신 상태에서 우리 배우분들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신하균 씨, 김준면 씨, 김슬기 씨 모시겠습니다. 배우분들의 네 분 단체 촬영 진행할게요. 네. 자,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우리 관객분들에게 영화 봐달라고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영화 선물의 주역들입니다. 자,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신하균 씨, 김준면 씨, 김슬기 씨, 유수빈 씨가 영화 선물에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역시 관객분들과 인사를 나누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요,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영화 제목이 선물입니다. 선물을 드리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좋습니다. 왼쪽부터 저희가 준비한 선물 재밌게 받아주세요. 자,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자, 배우분들 쑥스러워할지 모르니까 조금 더 함성 크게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준비한 선물입니다. 받아주세요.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허진호 감독님 모시고 마지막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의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제가 선물하면 파이팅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영화 선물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가운데 쪽에 취재진분들이 많아서 조금만 더 길게 갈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 마지막 오른쪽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화 선물이 많은 분들에게 울림을 주길 바라며 하나, 둘, 셋, 파이팅! 이상으로 영화 선물의 특별 상영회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해주신 다섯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른 아침부터 함께해 주신 모든 취재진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고요.